치료에 대한 강박을 내려놓으니 마음의 여유가 생겼고 치료 17주차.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 후 처음으로 편안한 상태에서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찾아서 듣고 평온함과 행복감을 느껴서 놀라웠다. 치료 22주차. 이번엔 외상 트라우마 발생 이후 처음으로 딸아이와 대화 중 내 마음이 열리는 경험을 했고 기도가 터져 나왔고 그 전에 좋아하던 책이 눈에 들어오고 심지어 책을 읽고 있는 게 달리 느껴지면서 절박해서 한시도 쉬지 못하고 날개짓을 해야만 했던 내가 지친 날개를 잠시 접고 시원한 그늘이 드리운 가지에 잠시 내려앉아 쉬는 듯 한 기분이었다. 상대의 갑작스러운 스트레스 표현이 있었는데 희한하게도 나는 웃는 얼굴로 대화하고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딸이 어떻게 그 상황에 그렇게 대처할 수 있냐며 나를 칭찬했다. 그리고 그 상황 중에 나는 마치 또 다른 내 존재가 있는 것처럼 우리 셋의 대화와 표정을 전지적인 시점에서 보는 듯한 경험을 했다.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없었고 무의식이 그렇게 시키고 있는 듯했다. 그리고 딸아이의 상처를 웃으며 대화로 들어주고 내 감정은 좋은 상태로 컨트롤을 하는 경험을 했다. 선생님과의 마음 상담 후 내 변화는 더 급속화되었는데 전에는 포럼이 무슨 말인지 모른 채로 들어서 질문하고 의견 내시는 참석자분들이 대단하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포럼을 들을 때 나도 일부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람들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뚝 그치고 하나의 사람으로 인식되어 내 마음의 불편함이 많이 해소되었다. 가까운 지인들의 표현하는 습관의 모습들이 자의적인 해석인지는 모르겠으나 마음 원리로 해석이 되는 것이 많아졌다. 여전히 외상 트라우마를 유발했던 상처의 요인들이 발발하면 본능에 가깝게 빛의 속도로 의심과 불안이 발작하듯 찾아온다. 하지만 그것을 1에서 2분 내로 인지하고 벗어나는 것도 가능해졌고 과제하자 신경 쓰지 말고라는 노래를 지었는데 이 노래를 하며 과제를 하면 얼굴이 환해지고 행복해진다. 내가 기특하다.